결국 에이스가 연패를 끝냈다. 두산 에이스 아리엘 미란다가 무실점 퀘투로 두산을 3연패에서 끌어냈다. 미란다는 20일 잠실 하나전에서 7이닝 3안타 7삼진 무실점으로 호투해 두산의 9대1 승리를 이끌었다. 지난 5월 26일 하나전부터 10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시즌 9승째를 거뒀다 두산은 후반기 시작 이후 2승 1무 4패로 부진했다. 14일 키움 전부터 18일 기아전까지 3연패를 당했고, 19일 기아전에는 앞서다 동점을 허용한 끝에 아쉬운 무승부를 기록하기도 했다. 미란다가 등판한 날 연패가 시작됐다. 14일 키움전에 등판한 미란다는 6이닝 9안타 11삼진 3실점으로 역시 호투했으나 두산타자들이 단 1점밖에 뽑지 못하면서 패전투수가 됐다. 이후 연패를 끊지 못한 상황에서 다시 마운드에 오른 미란다는 역투했다. 1회초 2사후 3번 김태현을 볼넷으로 내보냈으나 4번 페레즈를 3진으로 잡고 첫 이닝을 끝낸 미란다는 5회까지 단한 명도 득점권에 보내지 않고 한화 타선을 완전 봉쇄했다. 3회 초에는 1사 후 9번 조한민에게 좌전 안타를 내주었지만 1번 정은원을 2루 땅볼로 유도해 병살타로 끝냈다. 6회 초에는 2사 후 정은원과 최재훈에게 연속 안타를 맞으며 처음으로 이날 유일하게 2루까지 주자를 보냈다. 그러나 3번 김태현을 우익수 플라이로 잡아 역시 손쉽게 이닝을 끝냈다. 투구 수 93개를 기록한 미란다는 7회 초에도 마운드에 올랐다. 1사 후 5번 노태형을 볼넷으로 내보냈다. 투구 수 100개가 넘어가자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랐으나 미란다는 직접 이닝을 끝내겠다며 남았다. 6번 장은호와 8구까지 싸운 끝에 1호 땅불로 유도 역시 병살타로 처리하며 1 1 0개 역투로 7이닝 두부를 마무리했다. 두산 타선은 1회 초 선두 3 타자가 연속간타로 2점을 뽑아 앞서 나간 뒤 5회 말 역시 상위 4 타자가 연속간타로 2점을, 3. 2점을 3. 추가해 4대 0으로 앞서 나가며 이날은 미란다를 지원했다. 김태형 두산 감독도 미란다가 팀 연패를 끊어주는 에이스로서 모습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더불어 긴 이닝을 소화해주며 팀 투수 운영에도 큰 도움을 주었다고 칭찬했다. 이날도 삼진 7개를 더해 141기로 탈 삼진 부문에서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는 미란다는 타이틀에 대한 욕심은 없다. 경기하다 보면 삼진은 나온다. 팀 승리에 도움되는 것이 내 역할이라며, 팀이 승리를 거둬 기분 좋다. 최근 우리 선발들이 승리가 없었지만 서로 응원해주며 힘을 모았다고 말했다. 심각한 경제난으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난 고국 쿠바의 상황을 마음속으로 염려한 듯 모자 안쪽에 sos 큐버라고 적은 채 이날 투관 미란다는 쿠바의 상황이 다들 알다시피 좋지 못하다. 조국에 대한 마음의 표현이라고 말했다.